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NSR 위례점입니다. 잘 지내시죠? 아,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많이 생기는데요. 사실 그 유튜브하고 구독자들하고 이렇게 대면하는 일, 만나는 일은 거의 없잖아요. 유튜브 안에서 그냥 화면상에서 이렇게 잘 알고 지내도. 근데 저희는 매장의 특성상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이 오세요. 많이 오셔가지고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알게 되고, 그리고 또 수도 없는 다양한 이야기를 또 나누게 되고, 참 이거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매장에 출근할 때 항상 그냥 설레는 마음으로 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분을 만나게 되고 어떤 분한테 또 전화가 올까. 너무 이제 감사한 일이고요. 그리고 이걸 하다 보니까 오, 재밌는 일도 많이 생기는데 <laughs> 한 삼십 년도 넘은 일인데 직장 생활할 때 같이 직장 생활했던 동료가 서로 나이가 들어서 얼굴이 변했는데도 저를 알아보고 구독, 구독자가 돼가지고 찾아오셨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목사님이 돼갖고 <laughs> 오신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예전에 같이 산에 다니던 산악회 회원이 또 우리 여기 매장에 오신 분하고 연결이 돼서 또 이렇게 만나게 되고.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정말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 전화가 와서 이제 당연히 고객분이신 줄 알고 받았는데, 행님요, 저 누굽니다. <laughs> 목소리가 전화상에서 딱 들리는데 세상에 십 년도 넘어서 그, 그때 그렇게 같이 친하게 운동했던 그 동생인데 그 목소리를 딱 듣는 순간에 그냥 바로 얼굴이 떠오르고 그 몸, 몸에 그냥 온몸이 사이다로 샤워를 하는 그런 느낌처럼 전율이 일어나면서, 아, 정말 그때 그 더 젊었던 풋풋한 시절에 막 격하게 자전거 타고 막 산으로 자전거 끌바 밀바 하고 다녔던 그 진짜 동생이거든요. 그때 그 상황이 오버랩 되면서 정말 얼마나 반가운지. 와, 지금 이제 로드로 전향해서 한 칠 년 정도를 지금 계속 타고 있다 그러는데 경북 청송에서 전화가 온 겁니다. 너무너무 정말 너무너무 반가워서 여자분들 오랜만에 만나면 막 들고 뛰잖아요. 막 그런, 그런, 그런 느낌처럼 전화상이지만 너무 반가웠고, 이제 서울에 오-, 곧 올라온다니까 이제 조만간 만날 계획입니다. 이런 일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나서 새롭게 얻게 되는 정말 그 저한테 즐거운 일이고요. 또 앞으로 이제 유튜브 계속 하면서 구독자가 더 많아질 텐데 어떤 또 인연이 옛날에 잊혀졌던 친구가 또 찾아올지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오늘은 그 우리가 겨울 월동 준비를 하는데 이, 이제 입문하신 분들, 그러니까 어, 작년까지 아니면 그 이전에 겨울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장비가 다 있어요. 그리고 뭐 월동 장비 그 액세서리류는 한번 사놓으면은 뭐 유행보다는 그냥 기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시즌 때마다 꺼내 쓰면 되는데, 아직 입문해 가지고 겨울을 맞이 안 해보신 분들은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걸 사야 되는지, 겨울 그 장비가 어떤 게 필요한지, 그리고 어, 또 그걸 왜 사야 되는지, 왜 어디에 필요한지를 모르시기 때문에 오늘 그거를 설명을 드리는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머리에 관해서, 머리를 어떻게 보호해야 되고 머리에 그 겨울을 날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일 필요한 게 헬멧 커버입니다. 외풍을 막아야 돼요. 외풍을 막아야 안에서 뭘 따뜻한 걸 써도 그게 견디지, 아무리 따뜻한 거 써도 바람이 숭숭 들어와 버리면 따뜻한 게 제 기능을 못하니까 외풍을 막아줘야 되는데, 그게 바로 헬멧 커버입니다. 우리 헬멧은요, 바람이 잘 들어오게 설계돼 있어요. 그러니까 헬멧 자체가 aerodynamic 그 디자인으로 돼서 바람을 잘 통과하게도 됐지만, 바람이 이 구멍 안으로 에어 홀을 통해서 잘 들어와서 머리를 식히고 나가게, 빠져나가게 설계가 돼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서른 개가 넘는 에어 홀을 가진 헬멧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는 시원하고 좋지만 겨울에는 반대로 바람이 좀 안 들어와야 되는데 바람이 엄청 들어왔다 나가니까 머리가 얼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아무리 따뜻한 모자를 쓰고 바라클라바를 쓰고 그래도 헬멧 커버가 없이는 다 그 효과가 반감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헬멧 커버가 너무나 중요하다 하는 건데, 자, 헬멧 커버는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렇게, 네, 요렇게. 헬멧에 그냥 잡아당겨서 씌우시는 건데, 그럼 이게 어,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해내느냐. 첫째, 완전히 방수 방풍이에요. 그러니까 방풍만 되는 게 아니고 바람만 막는 게 아니고 방수. 우리가 겨울에 눈 나가는데 눈을 만났어요. 그러면 내 헬멧 안으로 다 젖어버리고, 또 겨울에 비가, 겨울비가 내리잖아요. 배에 쫄딱 젖었는데요, 머리가 젖어버리면 달리면서 젖은 게 그 얼어버리죠. 증발하면서도 춥고. 그래서 헬멧 커버는 첫 번째 요인이, 아, 첫 번째 중요한 게 방수. 방수 안 되면 커버로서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요거 확인하고 사셔야 돼요. 헬멧, 헬멧 커버는 방수, 방풍이 되는 거. 그래서 요거를 뭐 제가 씌워놓은 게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자, 블랙 컬러를 씌워놨는데 요렇게, 요렇게 씌우는 거예요. 자, 헬멧, 요렇게. 자, 요거는 이제 화이트 헬멧인데 여기다가 블랙 커버를 씌워놓은 거죠. 자, 이렇게 뒤에 보면은 우리 이렇게 반사판, 여기 이 재귀 반사판도 있죠. 빛 받으면 반짝반짝하는 안전을 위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앞에는 요렇게 여기 우리 NSR 로고가 살짝 좌측에 있으면서 멋지게 씌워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헬멧을 쓰고 다니시면은 바람 다 튕겨내서 바람 안 들어와서 따뜻하죠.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괜찮죠. 그래서 이 헬멧 커버는 정말 중요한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헬멧 커버도 있고, 그 다음에 헬멧 안에 쓰는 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요렇게 생겼어요. 비니 모자예요. 비니 모자인데 포인트는 귀까지 덮는 거예요. 그래서 귀를 덮지 않으면은 머리가 여기만 추운 게 아니고 얼굴도 춥고 귀도 춥고 눈도 바람 다 이렇게 막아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귀를 덮는 건데 이거는 그냥 헬멧 쓰기 전에 푹 뒤집어 쓰면 되는데 얇아요. 얇지만 기모예요. 얇지만 기모고 여기 보시면 클롭 윈터 비니 삼 점 영이라고 돼 있죠. 올해 신상품으로 새로 나온 거라 소재가 더 좀 좋아졌어요. 얇으면서도 따뜻한 기모로 돼 있어요. 그리고 머리 쪽에 숨은 쉬면서도 귀까지 따뜻한, 그리고 뒤에까지, 이 뒤, 뒤통수까지 덮어주니까 따뜻한 요 비니 모자, 요것도 이제 머리를, 어, 보호하는 월동 장비로서 꼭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요거 멀티캡이라는 게 있는데, 요 멀티캡, 요거는 제가 군밤장수라고 설명드려서 이거는 헬멧 이너예요. 헬멧 이너. 그러니까 헬멧 안에다가 부착해 놓는 거예요. 요, 요 부착하는 거 있죠. 요, 요거. 요거를 헬멧 안에 부착하고 헬멧 안에 그냥 붙여놓으면 헬멧 자체가 따뜻한 모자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요거를 안 붙여도 돼요. 필요할 때마다 그냥 비니 모자 쓰듯이 이렇게 쓰고 헬멧 쓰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셔도 되고 헬멧 안에 아예 부착해서 겨울을 나셔도 되고, 헬멧 이너 캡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멀티캡입니다. 멀티캡. 그래서 이런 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 끝으로는 이제 이게 바라클라바가 있죠. 바라클라바는 쓰임새가 너무나 다양하죠. 이거는 바라클라바는 여기다 장착하고 다니는 거예요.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게 아니고 집에서 나갈 때 겨울에 여기다 바라클라바를 다 쓰는 게 아니고 여기다 장착해 놓고 가다가 필요하면 이제 올려서 여기, 여기, 여기만 써도 되고 모자까지 다 덮으면 이렇게 되고. 이전에 나왔던 바라클라바들은 그냥 하나의 자루였어요. 자루. 그러니까 뒤집어 쓰면 양말을 뒤집어 쓴 것 같고 여기 눈만 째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막 숨 쉴 수도 없이 너무나 그냥 덥고 막 따갑고 간지럽고 이러니까 쓰고 나서 한 십 분 지나면 벗게 돼. 아우, 차라리 추운 게 낫겠어 나는 이러고 벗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나 부담이 없어요. 넥워머처럼 따뜻하게 여기다 내려서 여기다 장착하고 다니시다가 요만큼만 올려서 쓰고 귀 덮고 모자까지 다 덮어 쓰고 모자만 벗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변신이 가능한 그 바라클라바 프로라는 이름으로 올해, 올해 새로 나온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라클라바까지 갖추면 이제 다 되는데 얼굴이 이제 추, 추, 추운 거를 다 하지만 눈이 또 춥잖아요. 바람이, 겨울바람은 엄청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고글이 필요합니다. 고글. 네, 그래서 고글을 보여드리면, 아, 여기. 자, 자, 고글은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다양한 고글이 있는데, <laughs> 제가 항상 변색을 추천합니다. 변색. 네, 이거는 그냥, 자, 이렇게 쓰고 가시면, 네, 변색. 바람 완전히 막아주죠. 그래서 바람 막는 고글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바, 여기 눈을 안 막으면 눈, 눈이 추워요. 눈은 밖에서 보이는 뇌라 그러잖아요. 눈을 사실은 정말 제일 먼저 보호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찬 바람이 눈을 다 튕겨서 나가서 비껴가게끔. 아, 그래서 이 변색 고글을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고글을 색이 들어간 걸 사면 멋있고 좋긴 한데 예기치 않게 늦어져 가지고 해가 져버리면은 벗어야 돼요. 바람이, 찬 바람이 너무 찬데 벗어야 돼요. 안 보이니까. 근데 요거는 알아서 색이 빠지고 햇빛 아래로 나가면 색이 들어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laughs> 변색 추천합니다. 네. 근데 일반 고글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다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런 것도, 네, 이런 고글도, 이런 고글도 이 색도 쓰고, 그 다음에 클리어 렌즈가 하나 들어있어요. 백 퍼센트 고글은 클리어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바꿔 끼면 되는데, 이걸 들고 다니면서 바꿔 끼는 거는 사실 불가능합니다. 귀찮기도 하고, 집에서 하나 딱 결정해서 쓰고 나가는데 여벌로 가지고 다니지 않는 한은 아주 복잡한 일이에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고글까지 이제 설명을 제가 드렸는데, 이렇게 고글까지 하고 나면은 이제 완벽하게 이제 겨울 그 얼굴에 관한, 머리에 관한 월동 준비는 끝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머리편으로, 머리편으로 월동 준비 뭐가 필요하고 이렇게 뭘 사야 되는지, 아, 말씀드렸는데 이제 가격을 알려드릴게요. 자, 아까 그 헬멧 커버, 네, 헬멧 커버 어디 갔지? 자, 네, 음, 헬멧 커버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외풍 막아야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외풍을 안 막으면은 아무리 따뜻한 모자 써도 소용없어요. 이만 오천 원. 자, 그 다음에 헬멧 안에 쓰는 비니 모자, 따뜻하게 귀까지 덮는 거, 비니 모자는, 예, 요거 비니 모자, 요거, 요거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만 구천 원. 자, 그 다음에 액세서리류들은 가격이 그래도 착한 편이에요. 그 다음에 헬멧 안에 장착하는 멀티 이너, 헬멧 이너, 귀까지 덮는 어, 이거 군밤장수 모자라 그랬죠. 요거는 삼만 구천 원. 네, 삼만 구천 원. 자, 그리고 이제 요거 바라클라바, 바라클라바 올해 아주 대히트인데 프로라는 이름으로 새로 나온 이 디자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엄청 나갑니다. 바라클라바도 삼만 구천 원. 자, 요렇게 해서 요 중에 내가 필요한 건 뭘까? 이거 사실은 저는 네 가지를 다 갖추라고 하고 싶은데 요 중에서 좀 중복되는 거, 예를 들어서 요거 비니 모자를 사면은 요거 멀티 요거는 안 사셔도 돼요. 아니면 난 이게 좋아, 이게 내 스타일이야 하면은 이거 사시면 요건 안 사셔도 됩니다. 둘 중에 하나 사, 사시면 되고, 헬멧 커버나 바라클라바는 꼭 사시기를 제가 추천해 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 월동 장비 중에 머리편을 보내드렸는데요. 요거 잘 갖추면은 추운 날을 기다리게 되는 멋진 라이더가 되실 수 있어요. 추위가 두렵지 않습니다. 영하 몇 도라고 예보하면 와, 드디어 오늘 자전거 타는 날이다 하고 딱 나가시면 머리가 따뜻해서 정말 기분 좋게 콧노래가 저절로 나오는 겨울 라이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 초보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겨울 장비 중에 첫 번째 머리편이었고요. 다음에는 손, 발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국에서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오백육십사 다시 일 도착하면 딱 왼쪽에 푸르지오 사 차, 오른쪽에 오 차 해가지고 지하주차장이 나오고요. 저 앞에는 저 노란 플라스틱 보이죠? 저기 차가 더 이상 못 들어가게 차가 더 이상 못 들어가게 저기 막혀 있어요. 저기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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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혀 있거든요. 그 막혀 있는 데서 왼쪽으로 일 분만 걸어 내려가면 저희 매장인데, 차를 가지고 오셨을 때는 일로 들어가세요. 일로. 여기 주차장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치 입주민처럼. 자, 이렇게 지하 주차장을 내려오면 저 앞으로 가면은 지하 주차장이고 오른쪽에 상가 주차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상가 주차장 여기 표시가 있죠. 그 아래에 보니까 또 NSR 가는 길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화살표 있잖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주차하시는 거예요. 네. 주차하시고 NSR 화살표를 따라서, 네, 여기도 있죠. 여기도 여기도 네, 이렇게 해서 NSR 화살표를, 아, 이거 좁은 데로 왔네. 이렇게 따라서 오시면 여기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잖아요. 여기 NSR. 이렇게 해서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올라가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내려보면 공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찻길이 아니고 공원이 나와야 맞는 거예요. 여기서 엘리베이터 내려서 왼쪽으로 쭉 걸어 내려오시면 돼요. 일 분만. 저기 우리 NSR 그 깃발이 보입니다. 저 끝에, 저 끝에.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여기. 이렇게 이제 일 분만 걸어오시면 돼요. 네.